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지난밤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고 이 아침 우리를 말씀 듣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 나와 동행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주님만 의지하고 오늘 하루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바르게 깨닫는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스가랴 3장 8절입니다. 스가랴 3장 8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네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대제사장에게 말씀하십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그의 죄를 씻으시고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정결한 옷으로 갈아입히고 머리에 대제사장의 정결한 관을 씌우신 후에 드디어 이렇게 불러주시는 겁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직분 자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이지요. 죄를 씻으시고 의롭다고 인쳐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일련의 과정, 이것이 먼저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그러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그의 동료 제사장들을 불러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잘 들어라. 이들은, 너희들은, 너희 제사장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대제사장과 동료 제사장들, 즉 백성의 죄를 씻기 위해 짐승의 피를 다루는 제사장들을 가리켜 예표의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표, 무슨 뜻입니까? 이 단어는 한글 사전에 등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독교에서만 사용되는 어려운 말인데 미리 예자에 드러낼 표, 미리 드러내어서 보여준다, 이러한 뜻입니다. 그게 예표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무언가가 감춰져 있다는 게 전제되어 있지요. 때가 되면 그 정체를 완전히 드러낼 것이지만 그 전에 미리 예고편처럼 보여주는 것을 예표라고 합니다. 본 영화 개봉하기 전에 그 내용을 대충 짐작할 수 있도록 하이라이트만 모아 예고편을 만드는 거, 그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도 무언가를 감춰두셨는데 때가 되면 이걸 드러내실 건데 그 전에 대충 짐작할 수 있도록 예고편을 만들어 보여주십니다. 그게 예표예요. 베일에 감춰둔 조각상은 제막식을 해야 대중에 완전히 공개될 것입니다. 하지만 제막식을 하기 전에 그 보자기를 슬쩍 들춰서 아주 조금 보여주는 거, 그걸 예표라고 하는 거지요. 성경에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끌고 가서 이삭의 목을 향해 칼을 치켜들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말리셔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이지 않습니다. 결국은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려고 한, 즉 비속살인 미수로 남아버렸지요. 우리는 이 사건을 잘 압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셔요. 아브라함아, 이제 너가 나를 사랑하는 줄을 내가 아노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 이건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사랑을 테스트하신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버리고 거기서 끝내요. 조금 찝찝하긴 하지요. 아니, 하나님이 무슨 사랑 테스트를 이렇게 잔인하게 하시나. 애 잡겠네. 우리한테도 그렇게 테스트할까봐 두려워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묵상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삭 대신 죽어야 할 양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여호와 이레. 그게 우리에겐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건 자체를 묵상하는 대신에 양 찾느라 바쁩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뭐 준비해 두신 거 없나?
그래서 이 여호와 이레라는 5글자를 모든 상황에 적용해 버립니다. 아, 이제 내가 사업을 시작하려는데 돈이 없어. 하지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어딘가에 준비해 두셨겠지. 내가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려 하는데 돈이 없어. 하지만 여호와 이레, 거기 가면 하나님이 숙식을 다 준비해 두셨겠지. 저는 이러한 태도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약간 종처럼 여기는, 여호와 이레를 남용하는 그러한 느낌이 들거든요. 더 큰 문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는 이 사건을 우리 마음속에서 여호와 이레로 종결지어 버립니다. 마치 그게 전부인 것처럼 착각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예표예요. 이 사건의 주제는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사랑을 시험하셨다가 아닙니다. 여호와 이레, 이것도 이 사건의 주제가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이 예표를 완성하기 위해 아브라함의 사랑 테스트, 순종, 시험하셔야 했고요. 가시덤불에 걸린 어린 양 여호와 이레도 하셔야만 했습니다만, 이 사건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보여준 예고편으로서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만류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는 시도는 그냥 미수로 끝났지만, 때가 차면 하나님 아버지가 정말로 아들을 죽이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는 사건, 그게 실제로 일어나게 되지요. 어디서요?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성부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달아 죽인 사건, 이것이 베일에 가려진 진품이에요. 제막식을 거행하기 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 이 십자가 사건을 슬쩍 들춰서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비슷해요. 아브라함아, 아버지로서 너는 100세에 얻은 독자 이삭 많이 사랑하지. 아브라함아, 내게도 아들이 있다. 내가 영원토록 사랑하는 딱 하나밖에 없는 아들, 내게 유일한 보물이다. 그러나 내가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독자를 너희에게 내어줄 것이다. 때가 되면 그 일이 이루어지겠지만 아브라함아, 너가 먼저 이러한 내 마음, 아버지의 심정을 나타내 주길 바란다. 나는 내가 내 아들을 죽여서 온 세상을 구원한다는 이 사실을 구약시대 모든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다. 아브라함아, 너는 내가 지정하는 그 산으로 가서 거기서 너의 아들 이삭을 내게 바쳐라. 십자가 사건의 예표, 예고편인 거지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멈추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거면 됐다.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마라. 그리고는 가시덤불 속에 뿔이 걸린 채 울고 있는 어린 양, 이삭 대신 죽어야 할 어린 양을 보여주십니다. 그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지요. 대신 죽는 희생양입니다. 아브라함이 칼을 치켜든 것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손발에 못을 박기 위해 망치를 치켜들 것을 미리 보여준 예표이고요. 이삭 대신 죽임당하는 가시덤불 속 어린 양은 우리 대신 죽임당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금전적인 도움을 얻으려는 요량으로 여호와 이레를 주야장천 외치지 마십시오. 나는 돈이 없지만, 나는 열심히 일을 안 하지만, 나는 아무 계획이 없지만 하나님이 다 알아서 준비해 주신다 라는 식으로 여호와 이레를 남발하지 마십시오. 심지어 여호와 이레 이 말의 원래 의미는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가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보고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뭘 보고 계신 겁니까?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을 자기 아들, 그 아들을 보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가 준비하신다로 의역한 거지요. 하나님이 십자가를 준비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여호와 이레를 외치면서 돈을 바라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외치는 여호와 이레 이 단어를 들으실 때마다 자기 아들이 피 흘려 죽은 십자가를 보십니다. 이삭의 번제를 위해 모리아산으로 가던 길에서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질문합니다. 아버지, 불도 있고 나무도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이에 대한 답이 여호와 이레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그 번제할 양을 보고 계신다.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당장은 그 번제할 어린 양이 이삭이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고 계신 것은 이삭 대신 죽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그 예수를, 그 십자가를 보고 계십니다. 그게 여호와 이레예요. 이 사건은 십자가의 예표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는 이 사건이 어떻게 마무리됩니까? 우리는 그냥 여호와 이레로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호와 이레에 매몰되지 않아야 해요. 그것을 아전인수식으로 해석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무언가가 보여요. 그 구절들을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화면에 창세기의 그 사건 구절을 띄워드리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4절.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이레라는 단어가 준비되리라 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레, 보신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14절에서 이 사건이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 다음 구절들이 가장 중요하지요. 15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뭔가 중요한 말씀을 하시려고 두 번째, 따로 한 번 더 부르신 겁니다. 16절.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18절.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얼핏 아브라함이 순종했으니까 복을 받는구나. 아, 나도 복 받으려면 순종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게끔 구절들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만 이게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무엇입니까? 네 씨가 크게 번성하리라 입니다. 자손이 많아지는 거예요. 자손 많아지는 건 복이지만 아브라함의 육신의 자손이 많아지는 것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네 씨, 이삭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자손이 많아지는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여기서의 네 씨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 두 구절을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해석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8절. 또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18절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 구절을 사도 바울은 모든 이방인이 아브라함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이것은 방금 우리가 읽은 창세기 22장 18절을 사도 바울이 해석한 건데요.
16절로 내려가시면 여럿을 가리켜 그 씨들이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씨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즉 창세기 22장 18절에서 네 씨로 말미암아, 이 네 씨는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을 이야기한 게 아니라 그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현장에서 받은 복은 하나님의 자녀가 많아진다는 뜻이지 아브라함의 후손이 많아진다, 그러한 내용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받을 복, 물질의 복이 아니라 구원받는 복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 이게 복이에요. 정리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는 그 현장에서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사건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미리 예언하시며 그 사건이 예표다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죽여서 세상을 구원하실 텐데 이 사건을 미리 드러내고자 예표하기 위하여 아브라함과 이삭을 도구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자, 이제 예표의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실체가 있고 그 실체는 가려져 있어요. 때가 되면 드러날 겁니다만 그 전에 하나님이 미리 보여주셔요. 미리 보여주고 싶으셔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예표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스가랴 3장 8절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대제사장과 제사장들, 그들이 예표의 사람들이래요. 그러니까 이들의 존재 자체가 무언가를 미리 드러내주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들이 미리 보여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제사장들이 무언가를 미리 보여주고 있대요. 구약시대의 제사장 역할을 생각해 보면 되겠지요. 제사를 매개로 하나님과 그 백성을 중재합니다. 죄로 인해 더러워진 백성을 피로 씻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입니다. 하나님과 백성을 중재하는 제사장. 무엇을 미리 보여주는 것일까요? 갈라디아서 2장 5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제사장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예표입니다.
신약 시대에 완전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시겠지만 구약 시대에 미리 그것을 조금씩 조금씩 보여줬어요. 그게 제사장들이라는 겁니다. 제사의 관점에서 보자면 제사장들이 예표하는 것은 완벽한 속죄 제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를 사랑하세요. 감춰두셨습니다. 때가 되면 드러내시겠지만 너무 사랑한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하십니다. 얘들아, 내가 너희를 사랑해. 내가 이만큼 사랑해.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랑을 너희에게 알려줄 수 있겠니? 나는 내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너희를 사랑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의 예표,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주신 가죽옷, 노아의 방주, 거기에 칠한 역청, 아브라함과 이삭의 사건, 출애굽 당일날 유월절 어린 양, 그리고 성막과 십계명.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사장 제도, 이것도 십자가의 예표지요. 성경에는 십자가를 보여주는 예표들로 가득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그 십자가를 백성에게 보여주고 싶어 하셨다는 뜻이에요. 내가 어떻게 하면 너희를 사랑한다는 걸 증명해 보일 수 있겠느냐. 그래서 비밀에 붙이셨던 그 십자가를 살짝살짝씩 들춰내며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를 얼만큼 사랑하는지를 알려주고 싶으신 거지요. 우리가 못 알아들으니까. 우리는 십자가가 다 드러난 것을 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 사랑을 이해하지 않아요. 제가 한 표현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을 이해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특히 십자가로는 하나님 사랑을 이해하고 싶지 않아요. 다른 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고 싶지요. 돈이 많아지거나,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거나, 내 질병 낫거나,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해 보이는 증거로 우리가 여기고 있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때마다 십자가를 보여주시는데 말이지요. 하나님은 십자가로서 자신의 사랑을 알려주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십자가의 예표 관심 갖고 계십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사건이 왜 십자가의 예표인지, 또 오늘 본문처럼 여호수아 대제사장을 회복하신 사건, 그게 왜 십자가의 예표인지 여러분 관심을 갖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이러한 것들에 관심 갖기를 바라셔요.
십자가를 사랑하시니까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찾아내시는 오늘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은 말씀 마음에 새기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